안녕하십니까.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오랜만에 정말 비염 환자분들 수술 후기를 잠깐 보고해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발표해 드릴 분은 62세 여자분이고요. 비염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. 몇 년 되었는데 주로 코막힘으로 있어서 오셨고요. 그거에 대한 사진 잠깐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비염 후기를 많이 안 찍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, 비염에 대한 건 보통 수술하고 나서 수술 경과는 바로 보여줄 수가 있는데, 이게 수술하고 나서도 환경적인 거에 얼마나 잘 견뎌주느냐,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보통은 우리가 한 1년 정도를 지켜보거든요. 그래서 우선 그냥 우리 간단하게 수술이 어떻게 진행됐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건 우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시면 저희 보는 거는 실은 딱 하나예요. 콧구멍 막혔느냐 봐요. 여러분들 솔직히 콧구멍은 터널이에요. 그래서 자동차 지나간 터널 생각하시면 돼요. 두 가지만 보면 돼요. 그 터널이 넓게 열려 있느냐, 좌우에 비대칭은 없느냐, 이거 하나 보게 되고요. 두 번째는 그러면 그 터널의 아스팔트, 즉 코 속 피부가 좋으냐, 이거 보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수술로 할 수 있는 건 구조를 맞추는 거고, 구조가 막히면 피부가 안정이 돼요. 가장 중요한 건 딱 오시는 분들은 저는 그걸 봐요. 이분이 구조적으로 막혔으면 수술적 치료, 구조적으로 막히지 않으면 약물 치료 혹은 면역 치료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저한테 오시는 비염 있는 분들의 열에 9.5명은 대부분 다 구조적인 문제를 동반해요. 그러니까 비염이라는 게 여러분 결국 구조적인 문제를 동반 안 하려면 기본적으로 코에 먼지가 안 들어가야 되고, 붓지 않아야 되고, 후비고 풀고 들이마시는 거 이런 걸 안 해야지 코 피부가 가만히 있는데, 생각해보세요. 막 긁어, 얼굴 가렵다고 맨날 만져. 그럼 피부가 좋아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비염이 장기적으로 있는 분들은 피부는 무조건 나빠져서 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병원 오는 거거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염이 한 2, 3년밖에 안 됐어요. 주로 막힘이에요. 저는 이렇게 오는 분들이 제일 반가워요. 왜냐하면 오래 안 됐다. 즉 무슨 얘기예요? 피부가 망가지지 않았을 거다. 즉 구조적인 걸 해결할 수 있다면 이분의 비염은 완치로 갈 거다. 자, 이분의 코를 보시게 되면 이게 수술 전의 코예요. 자, 보시게 되면, 자, 보세요. 구멍이 열려 있어야 되는데 오른쪽은 거의 막혀 있고 왼쪽은 매우 좁습니다. 그리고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왼쪽의 피부가 더 창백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양쪽의 피부 색깔도 다르고요. 좁은 오른쪽은 이렇게 딱지가 앉아 있습니다. 즉 우리가 코가 좁아지면 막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피부의 변화, 두 개 중에 그래도 넓은 쪽으로 숨을 더 쉬게 되면서 그쪽이 창백함을 더 느끼게 되고, 좁은 쪽에서는 딱지와 코딱지, 코피 이런 게 생기는 종합적인 문제로 가요. 그럼 그리고 이런 양쪽의 살은 누우면 더 부은다, 잠잘 때 힘들다, 코골이로 진행한다, 이런 문제가 있죠.
자, 이분은 수술하고 나서 저희는 보통 비염에 대한 건 두세 달 정도 후에 판정을 합니다. 안에가 다 그 딱지, 콧물 다 없어진 다음에 이분이 2달이 됐습니다. 2달 후에 제가 평가했습니다. 구멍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. 이게 핵심입니다. 막힌 구멍이로는 솔직히 좋은 삶을 살 수 없는 게 답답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먼지가 내 코에 자꾸 들어온다는 거죠. 먼지가 많은 대한민국에서 계속 꽃가루, 매연, 황사 계속 들어오다 보면은 결국 코에 있는 수많은 먼지가 걸리게 되고 그걸 제거하는 게 콧물 재채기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코로 먼지가 들어오되 잘 통과해서 어디로 폐로 가서 폐가 공기정화해라. 이런 걸 목표로 하는 거죠. 코는 통과해라. 괜히 얻어맞지 말고. 그래서 구멍을 뻥뻥 뚫어줍니다. 지금 아직은 이분 두 달 께서 약간 딱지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바로 펴지고, 그러면은 살을 줄이고 이 구멍이 이렇게 넓어지죠. 이 구멍을 확보해야 돼요. 그래야 이분은 해결이 돼요. 이분은 2달밖에 안 했지만 코막힘은 완전히 없어진 상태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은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경우에 한 번씩 진료를 받는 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느지막이 비염이 오시는 분이 있어요. 이런 걸 우리가 후천성 비염이라 그러고, 대부분의 후천성 비염은 솔직히 수술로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오늘도 그런 경우를 보여드렸고요. 혹시라도 후천적으로 나중에 나이 들어서 비염 생기신 분들 오시면 진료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.